전기본은 전력 부문의 온실, 중단기 온실가스 감축 계획을 엿볼 수 있는 국가 계획입니다. 이번 제십일 차 전기본에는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필수로 포함되어야 할 두 가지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바로 구체적인 탈석탄 계획, 그리고 재생에너지 확대 계획입니다. 제십일 차 전기본에 따르면 이천삼십팔 년 석탄 발전 비중은 여전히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실질적인 설-, 탈석탄은 이천사십 년 이후에나 될 것이라는 예측이 가능한데 이는 어느 기준에서 비춰보나 늑장 탈석탄입니다. 국제기준에 비춰 십 년 이상 늦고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늦어도 이천삼십오 년 탈석탄을 필수라는 최근 연구에 비춰서도 그렇습니다. 재생에너지 확대 계획 역시 문제가 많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태양광과 풍력의 설비 용량을 이천삼십 년 칠십이 기가와트로 확대해 이천이십이 년 대비 세 배 확대한 수준이므로 캅 이십팔에서 협약된, 합의된 재생에너지 세 배 확대 목표를 달성할 전망이라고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범위와 숫자를 자의적으로 적용한 착시 효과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전기본, 그러나 전력 환평과 기후변화 영향평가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짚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가 대상인 제십일 차 전기본에, 전기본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부합한다고 승인해주고 있을 뿐입니다. 이대로 제십일 차 전기본이 확정돼선 안 됩니다. 다시 제대로 평가하고 그 평가를 바탕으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에 부합하는 제십일 차 전기본을 만들어야 합니다. 발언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불명확.